저번에 저희 다방을 처음 물어봤다가 사장님 인터뷰를 시작하게 된 거잖아요.
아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시장에서 지내오면서 만났던 사람들이나 여기 다방 상인들의 문화 이런 것 좀 여쭤보고 싶은데, 일단은 보통 예전엔 다방을 많이 오셨죠.
그렇죠.
그때 보통 이 다방 같이 오셔서 보통은 상인들이 그럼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다방에 계셨던 건가요? 아니면 예, 예,
예, 그런 분들도 있었고 또 친구들 만나러 가면 만나러 오면 예를 들어서 저 뭐야 도남동 사람이 여기 와서 뭐를 하면 도남동까지 내가 가야 되는데 내가 여기서 몇 시까지 볼 때
예, 예, 예.
드신 거예요?
그때는 시간 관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했잖아요.
그쵸. 핸드폰도 없고 하니까 시절에는.
아, 그렇지. 뭐 그 후로 다 삐삐도 나오고 그랬지만은 예, 그래갖고 삐삐가 있어도 전화기가 앞에 가서 전화를 눌러야 그러지.
예.
그렇지 않으면 안 되니까. 그렇고 전화도 삐삐가 아, 어디 있네. 그러고 또 내가 그 사람한테 또 전화를 해야 연락이 되는 시대니까 그랬는데 신발도 그랬어.
음,
그 당시에는 다방에 모르면 쫙 앉으면은 아, 신발 닦게 하네 오늘 탁탁탁탁 툭 베껴 갔거든.
예.
근데 지금은 다방에 앉아서 기다리는 사람 누가 있어?
아, 그쵸.
없잖아. 왜?
예.
딱 뭐로 핸드폰 딱 들고 나 어디야?
밖에서 만나.
알았어, 너 거기 있어. 내가 금방 갈게. 그러면 차값을 안 들어가잖아.
맞아.
들어갈 일도 없어. 그리고 차값은 이제 중대한 이야기 했을 때 오늘같이 이렇게 서로가 자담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뭐가 돼야 되는 거지.
예. 예.
그렇지 않으면 지금은 뭐 다방에서 기다릴 필요가 없어.
음.
밥 먹는 거나 어디 가서 야, 거기 밥 먹자 가자 그러고 알아버리지.
이제 또 문화가 그렇게 바뀐 거죠.
예, 바뀌어버렸어.
예.
다방이 안 돼.
그리고 또 지난번에 또 말씀하시기로 사실 저희가 그 길다방을 찾다가 말씀드린 건데 이 일대 다방이 여러 군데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 한 군데 남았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안 돼요. 예. 예.
뭐 길다방도 있고 또 그때 육교 예.
내가 그때 당시에 내가 대충 내가 생각나는데 내가 적은 게 있었어.
예, 예.
요즘에 오셨다 가셔가지고 그 적은 게 있어.
아, 예, 예. 예, 예.
하도 길다방 그 바로 저 뭐야 저그 지금 신한은행짜리 그 2층에 있었어요.
지금 신한은행 자리라고요. 예, 예.
2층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라벌 다방 그 여기 홍해과 여기 있었거든.
음.
여기 지금 저 24시 그 저기 저 아니 24시 그 식당 있잖아요.
편의점 있는 데 말씀하시죠. 24시 식당이요.
예, 여기 있잖아. 그 김밥 천국.
아.
아, 건물마다 하나씩 있었는데 거기.
예, 거기 있었고. 예?
근데 언제쯤 그런 게
그렇죠. 아, 그 다방이 많았어, 여기. 그 당시에 지금 하여튼 70년대 그 뭐에는 다 있었어.
70년대쯤, 70년.
음.
다 있었어.
하나씩 다.
그거 다 있었어요. 그리고 여기 복다방 있고.
음.
이게 내가 적었어도 지금 저 뭐야,
복다방이 오래 살아남았네.
70년 되면 한 30년 됐나요? 40년?
서라벌 다방 여기 있었다고.
예, 예. 서라벌 다방.
네, 여기 저 홍역바 있는데 그 서라벌 다방 있었고, 복다방이고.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은행 여기 있었거든요. 요 바로 밑에가 그 이게 여기가 지금 여기 국민은행이 뭐였지만 국민은행 거기가 전다방이 있었고,
국민은행. 예. 예, 예.
천다방.
예, 그리고 그 밑에 바로 내려가서 이제 저 명다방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역전다방이 있었고, 역전다방이 제일 끄트머리죠.
음. 역전다방.
예, 예, 역전다방이 있었어요.
역전다방은 이 길음역이 있으니까 그런 건가요?
아니, 길음역하고 하여튼 그거 때는 길음역은 전철 그때가 없었지.
기름역, 전철 생기면서
아, 없었어.
여기는 전철이 없죠.
기름 여기 있으니까 역전이 아니냐 그 말씀하시는 거죠.
아.
맞죠?
그때 아니야. 그때는 길음역이라는
역전이
그럼 역전이라는 게 그냥 말 그대로 뭐 버스 정차장 뭐 이런 건가?
그 전철이 없었지. 그 당시에는. 저기 저 뭐지? 전차지, 전차.
전차.
아, 전차.
아,
전차가 여기까지 왔나?
그때 전차가 70년대에
그 전차. 아니. 그 당시에 그 후로 있었던 것이 이제 생각나는 대로
아,
음, 음,
이야기 내가 하는 거야.
예전부터 있었다.
여기에 그럼
그전부터.
역전이.
전차가 다녔었지?
전차는 여기 저 도남동까지 갔었죠.
어,
그 당시에 내가 이혼할 때 그 여기 60년대 거기 이혼할 때 내가 올라왔을 때 이혼 50전 하면서 딱 없어졌어.
음.
전차가. 마포나루까지 그 가고 막 그랬는데.
전철이.
예. 몰라, 나 타보지는 못했어. 왜냐면 아, 일어야 되고 진작 뭐라는데 말만 들었지 뭐. 솔직히 해서 그 당시에 2원이라는 돈도 엄청난 큰 돈이에요.
아, 2월? 2월.
아, 전철 한 번 타는데 2원이었어요?
2원, 2원 50전. 그냥 2원이요.
아.
2원, 2원 50전. 그때 큰 돈이야. 내가 한 달 내내 뭐래도 그때 30원 받았는데.
오, 그 큰 돈이네요, 그럼.
한 달 내내 그러는 큰 돈이죠.